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플립4에서 한 번만 설정하면 편의성이 200% 좋아지는 자동화 설정 빅스비 루틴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본격적인 빅스비 루틴 설정을 하기에 앞서서 루틴 설정을 사용하신다면 반드시 설치해야 되는 루틴 플러스부터 설치를 하겠습니다. 참고로 루틴 플러스는 굿락에서 설치할 수 있는데요. 굿락은 구글 스토어에서는 다운로드가 안 되고요. 반드시 갤럭시 스토어에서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굿락을 설치하신 다음에 하단에 루틴 플러스를 선택해서 설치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이어폰을 착용하면 별도의 설정 없이도 자동으로 사용하던 음악 어플이 실행돼서 음악까지 재생되도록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루틴 설정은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 그리고 중간 정도에 있는 빅스비 루틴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빅스비 루틴을 선택한 다음에 맨 하단에 있는 루틴 추가 그리고 상단에 언제 실행할까요에서 플러스 버튼을 선택하면 다양한 메뉴가 표시되는데요. 이곳에서 중간 정도에 있는 블루투스 기기를 선택한 다음에 블루투스 기기 바로 밑에 있는 기기에서 설정 안됨을 선택하면 현재 스마트폰에 등록된 디바이스가 표시가 되는데요. 원하시는 무선 이어폰을 선택하고 연결됨을 선택, 그리고 완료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제는 무엇을 할까요? 에서 플러스 버튼, 추천 동작에서 음악 재생을 선택하면 현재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음악 어플 리스트가 표시되는데요. 이곳에서 원하시는 어플을 선택하고 완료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추천 동작에서 음악 재생이 표시되지 않는다면 중간 정도에 있는 음악에서 음악 재생을 선택하면 사용할 수 있는 음악 어플 리스트가 표시됩니다. 동일하게 음악 어플을 선택하고 완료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음을 선택해서 루틴 이름까지 입력하고 완료까지만 해주시면 이렇게 이어폰을 착용을 했을 때 음악 재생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만 사용하면 음악 어플은 실행되지 않고 단순히 음악 재생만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사용하고 있는 음악 어플까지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변경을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등록한 루틴을 선택해서 맨 하단에 편집을 선택한 다음에 무엇을 할까요? 에서 플러스 버튼, 하단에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선택하면 상단에 앱을 열거나 앱 동작 바로 실행 메뉴가 있습니다. 선택을 하면 다양한 어플 리스트가 표시되는데요. 방금 전에 등록한 어플을 찾아서 선택하고 오른쪽 하단에 완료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오른쪽 하단에 다음을 선택하고 루틴 이름에서 완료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무선 이어폰을 착용했을 때 음악이 자동으로 재생이 되면서 방금 전에 등록한 음악 어플까지 자동으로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정된 장소에서는 잠금 화면이 자동으로 해제된 상태로 유지되고 지정된 장소를 벗어나면 자동으로 잠금 설정이 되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빅스비 루틴 하단에 있는 루틴 추가에서 언제 실행할까요? 플러스 버튼, 중간 정도에 있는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네트워크 추가를 선택하면 현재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 리스트가 표시됩니다. 이곳에서 현재 장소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하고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등록하려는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없는 경우에는 언제 실행할까 위해서 플러스 버튼, 장소를 선택한 다음에 상단에 정확한 주소를 입력하면 됩니다. 이제는 하단에 여기에 들어오면을 선택한 다음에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무엇을 할까요에서 플러스 버튼, 상단에 있는 추천 동작에서 휴대전화 잠금 해제 상태로 유지를 선택하고 하단에 확인, 만약 추천 동작에 해당 메뉴가 표시되지 않는다면 중간 정도에 있는 잠금 화면에서 휴대전화 잠금 해제 상태로 유지를 선택하고 확인까지만 선택하면 됩니다. 마지막 단계로 오른쪽 하단에 다음을 선택하고 루틴 이름을 입력하신 다음에 완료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집이나 특정 장소에서는 자동으로 벨소리로 전환되고 집이나 특정 장소를 벗어나면 자동으로 진동으로 전환되는 루틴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루틴 추가를 하기에 앞서서 벨소리는 진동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루틴 추가에서 상단에 언제 실행할까요의 플러스 버튼, 중간 정도에 있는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네트워크 추가를 선택하고 집이나 특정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를 선택하고 완료. 이제는 무엇을 할까요에서 플러스 버튼, 소리 및 진동에서 소리 모드와 음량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소리 모드와 함께 벨소리, 알림, 시스템 볼륨을 설정할 수 있는 메뉴가 표시되는데요. 우선 소리 모드에서는 소리를 선택한 다음에 하단의 음량에서 벨소리와 알림, 시스템의 각각 볼륨을 원하시는 대로 설정하고 완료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제는 오른쪽 하단에 다음을 선택해서 루틴 이름까지 입력하고 완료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워치 5를 사용해서 영화관 모드를 사용했을 때 스마트폰 역시 자동으로 무음 모드로 변경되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루틴 추가, 언제 실행할까 위해서 플러스 버튼, 하단에 갤럭시 워치 5에서 영화관 모드를 선택한 다음에 켜짐을 선택 후 완료. 무엇을 할까 위해서 플러스 버튼, 소리 및 진동에서 소리 모드와 음량을 선택한 다음에 소리 모드에서 무음을 선택하고 완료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다음을 선택해서 루틴 이름까지 입력 후 완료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영화관 등에서 갤럭시 워치 5에서 영화관 모드로 설정을 했을 때 스마트폰에서 한 번도 무음 처리를 해야 되는 번거로움 없이 자동으로 무음으로 변경이 되고, 워치 5에서 영화관 모드를 해제하면 스마트폰에서도 자동으로 무음 모드가 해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집이나 특정 장소에 도착했을 때 각종 알림이 도착되면 자동으로 음성으로 읽어주고 해당 장소를 벗어나면 자동으로 읽어주는 기능이 종료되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루틴 추가, 언제 실행할까 위해서 플러스 버튼, 와이파이 네트워크에서 네트워크 하단에 추가를 선택해서 집이나 특정 장소의 와이파이를 선택하고 완료. 무엇을 할까요에서 플러스 버튼, 그리고 알림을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알림 읽어주기를 선택하면 수신된 알림을 읽어줄 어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든 앱이나 아니면 특정 앱을 선택한 다음에 완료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제는 다음을 선택하고 루틴 이름까지 입력 후 완료만 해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만장 멘쟁, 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지금은 알림 읽어주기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삼성페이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데요. 그런데 삼성페이를 페이코에 등록해서 사용을 하면 추가 적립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삼성페이를 페이코에 등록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페이코 앱을 실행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굿락에 있는 루틴 플러스를 사용하면 측면 버튼 클릭만으로 간편하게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빅스비 루틴 하단에 있는 루틴 추가, 언제 실행할까 위해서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맨 하단에 루틴 플러스에서 버튼 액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버튼 액션에서 측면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두 번 누르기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제는 무엇을 할까요 에서 플러스 버튼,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을 선택한 다음에 앱을 열거나 앱 동작 바로 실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양한 어플 리스트가 표시가 되는데요. 이곳에서 페이코 삼성페이를 선택을 하고 완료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루틴 이름까지 입력을 하고 완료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등록하면 측면 버튼을 두 번 클릭만으로도 페이코에 등록된 삼성페이를 바로 실행을 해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남은 배터리 상태에 따라서 디스플레이 밝기가 자동으로 변경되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하단에 루틴 추가, 언제 실행할까 위해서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배터리 잔량에서 디스플레이의 밝기를 낮출 배터리 잔량과 미만을 선택을 하고 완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50% 미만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무엇을 할까 위해서 플러스 버튼, 그리고 디스플레이에서 메인 화면 밝기를 선택을 하고 변경할 화면 밝기를 선택만 해주시고 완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커버 화면 밝기도 함께 변경하고 싶다면 다시 무엇을 할까 위해서 플러스 버튼, 동일하게 디스플레이에서 커버 화면 밝기를 선택하고 변경할 화면 밝기를 선택 후 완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다음을 선택해서 루틴 이름 입력 후 완료까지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배터리 잔량이 50% 미만이 됐을 때 메인 디스플레이와 커버 화면의 디스플레이 밝기가 자동으로 변경이 돼서 배터리를 조금 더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 Z 플립4에서 한 번만 설정하면 편의성이 정말 좋아지는 빅스비 루틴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 빅스비 루틴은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방금 전에 소개해드린 방법 참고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설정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